안녕하세요, 라뿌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뿌뿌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교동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한교동 제가 그 중에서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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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 아끼는 한교동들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얘는 한교동 복조리 파우치인데요. 닫으면은 이렇게 귀여운 복주머니 모양이 돼요. 근데 여기 살짝 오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배지를 아무거나 달았고 이렇게 뒷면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제가 친구가 갑자기 깜짝 선물로 둘이 노는데 갑자기 깜짝 선물로 이거를 사줬답니다. 정말 정말 귀엽죠. 저는 원래 제가 사는 라부부래 사는 한교동보다 뭔가 어떻게 받는 라부부가 더 뭔가 의미 있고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교동 양말입니다. 얘는 종류가 두 가지, 사실 세 가지인데 그 나머지 하나는 별로 제가 아끼지 않는 라인이어가지고 솔직히 이거는 별로 안 아끼고 그냥 이건 관상용으로 산 거고, 얘는 진짜로 진짜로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양말이고 얘도 진짜 좋아하는데 얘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세 개 샀는데 하나는 아빠를 줬어요. 왜냐면 저희 아빠가 한교동을 닮아가지고. 다음은 바로 이 한교동 젓가락입니다. 얘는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한 번도 안 썼어요. 그냥 이렇게 보관만 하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한교동 두 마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렇게 나무 젓가락인데 너무너무 귀엽어요. 이것도 정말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로 받았어요. 사랑해. 한교동 스티커인데요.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5개 한꺼번에 다 샀는데 하나는 이제 열심히 붙이고 다른 사람도 약간 나눠주고 하다 보니까 뭔가 다 썼고 이제 4개가 남았는데 이렇게 봉봉드랍 스티커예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너무너무 귀엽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너무너무 귀여운 스티커고 이렇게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아가지고 기분이 조금 안 좋아졌어요. 이 한교동 피규어인데요. 이 가차 여기 옆에 이렇게 사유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한교동이 사유리 튜브를 타고 이렇게 머리를 잡고 있는 이런 귀여운 피규어인데 이거는 제 언니가 이제 선물로 준 거고요. 언니가 사실 헬로키티 가차를 뽑고 싶어서 뽑은 건데 한교동이 끊임없이 나와버려가지고 저한테 줬는데 저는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가차로 한교동 한 번도 뽑아본 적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너무 귀여운 피규어입니다. 귀엽죠? 한교동 부적인데요. 뜨끈뜨끈 몸짱 부적이에요. 저는 딱히 몸이 튼튼해지는 거에는 관심이 별로 없긴 하지만 한교동이어가지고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지금 뒷면도 귀엽고 앞면도 귀여워가지고 앞면에 이렇게 교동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갖고 있는 그런 부적입니다. 이 한교동 키링인데 이게 제가 한교동 키링이 정말 정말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걸 좋아하는 게 너무너무 귀엽고 한교동 키링 보통 다 인형이어가지고 좀 부피가 큰데 얘는 조금해서 어디에 달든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베이비 교동 이렇게 너무 이 옷이랑 이 너무 제가 얼마나 많이 들고 다녔는지 이렇게 새까매졌어요. 지금 이렇게 꼬질꼬질해졌는데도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키링 너무 귀엽죠. 한교동 탈을 또 쓰고 있어. 한교동인데 한교동 squishy입니다. Squishy. 한교동 squishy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말랑말랑. 전 솔직히 한교동을 좋아하는 포인트 중 가장 큰 게 이렇게 앞모습이 아니라 이 옆모습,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이 옆모습에 이 지느러미하고 이 뒷모습 할 때 이 동그란 얼굴에 이렇게 귀 두 개인 게 너무 귀엽고요. 이거 제 친구들이 다 이거 왜 안 뜯냐고 물어보는데 이거 뜯으면은 키링으로 달고 다닐 수가 없어서 안 뜯었어요. 여기 이거는 이렇게 해서 키링으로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좀 매달아서 다녔었는데 약간 아까워서 네, 안 달고 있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키링이에요. 제가 기에서 봤는데 제가 인형 뽑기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막 친구들이 대신 뽑아주려고 노력하고 그랬는데 <laughs> 결국 안 돼가지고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얘들아 진짜 고마웠어. 그리고 정말 사랑해 다이나. 그래서 그냥 네 중고로 샀습니다. 뭐 번개장터 이런 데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이 스탬프인데요. 한교동 스탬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짜란 이렇게 보면은 제가 오늘 산 코드그래피 후드티 여기 이 태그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어씨 어씨 대충 인생 네컷 뒷면에다가 <laughs> 찍었고요. 이렇게 너 하는 이 너무 귀엽죠? 이거 잉크 마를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 너무너무 귀엽고 제가 사랑하는 이 스탬프 이렇게 랜덤으로 나온 거 귀엽죠? 다음은 또 한교동 파우치인데요. 제가 한교동 파우치들 중에 저 이 두 개를 더 좋아해요. 가장 좋아해요. 이렇게 얼굴 모양이에요. 근데 얘는 원래 파우치가 아니고 이게 보시다시피 알겠지만 이거 원래 가방이거든요. 근데 저는 가방으로 쓸 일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 나이가 좀 19살인데 약간 이런 거 가방으로 달고 다니면 약간 사람들이 주책을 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파우치를 쓰고 있고요. 이거 빼서 여기 안에 수납 공간도 꽤 넓고 진짜 좋아요. 그래서 화장할 때 뭔가 이렇게 다 들고 다니면은 기분도 좋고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 한교동 이렇게 뒤 로고도 있고 이렇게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해요. 이게 안타깝게도 마지막인데요. 제 이거는 한교동 샤프입니다. 제가 한교동 샤프도 막 있는 것 중에서 다 뭔가 좀 별로예요. 디자인이 한교동 하나 박아놓고 끝 이런 건데 얘는 한교동이 너무 적절하고 귀엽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프입니다. 이거 뜯어보면은 이렇게 또 앞면 뒷면이 또 이렇게 달라요. 제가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샤프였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우개도 좀 꼬질꼬질해요. 제가 고3 시절에 독서실 가서 맨날 맨날 이 샤프만 썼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샤프였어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사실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여기 이렇게 다음은 이 한교동 쿠션인데 너무너무 귀엽다! 제가 한교동 쿠션 너무 커가지고 지금 다 안 담겨. 너무 귀엽죠? 이렇게 너무 귀엽고 완전 말랑말랑하고 모찌모찌하기 때문에 베고 자기도 좋은데 베고 잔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제 한교동이 꼬질꼬질해지는 거는 제가 절대 막고 싶거든요. 다음 이 인형인데요. 여기 눈이 이렇게 꼬질꼬질하죠? 이 인형은 이렇게 메롱을 하고 있고 이렇게 부득이하게 너무 이 인형이 크기 때문에 제 침대에서 <laughs> 촬영을 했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혓바닥을 내밀고 있고 이렇게 선글라스를 달고 다니는 이런 한교동이 너무너무 귀엽고요. 뒷모습도 너무너무 숨막힙니다. 근데 이 인형을 제가 왜 샀냐면 이 미니 선글라스 키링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진짜 숨이 같이 진짜 턱턱 막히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제 오늘 밤에 혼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 제가 교보문고에서 이것보다 더 작은 키링을 봤거든요. 그것도 언젠가 사가지고 제가 와서 이제 선글라스 3인방을 만들 건데 이 주변에서 다 오버 떨지 말라는 소리가 좀 많아가지고 아직 참고 있긴 한데 네, 다음에 눈에 밟히면은 데려가겠습니다. 진짜 찐 마지막으로 아쉬워서 하나 말할게요. 이거는 제 친구가 대전에 가서 네, 소품샵 투어를 하다가 진짜 그 친구가 이제 제가 한교동 좋아하는 걸 아니까 이렇게 한교동 편지지를 사와줬어요. 그 친구가 자기 건 하나도 안 사고 제 한교동 편지지만 그날 하나 가서 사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감동 먹었어요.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서 펴도 뜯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수능 끝난 날, 아 진짜 이 사랑스러운 친구 어쩜 좋죠? 둘 다른 친구입니다. 근데 이게 어떤 사연이 있냐면은 제 수능 끝난 날 친구가 수능 수고했다면서 갑자기 깜짝 선물로 이걸 줬어요. 저희가 3인방이 있는데 약간 한교동을 좋아하는 저랑 춘식을 좋아하는 친구 한 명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 헬로키티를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각자 좋아하는 캐릭터 하나씩 있는데 헬로키티 좋아하는 친구가 저희 둘한테 이걸 하나씩 하나씩 준 거예요. 춘식이랑 한교동이 콜라보를 했다고 저한테 하나씩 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싹싹 사가지고 이렇게 있답니다. 너무 귀여워요. 마지막은 저의 한교동 발매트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제 한교동 발매트.